앙톡 채팅앱 성매매 사건에서 법원 통지서를 가족 대신 변호사가 수령할 수 있나요? 형사사건에서 법원의 소환장이나 판결문 등 통지서는 원칙적으로 피고인 본인에게 송달되지만 변호사를 정식 선임한 경우에는 변호사에게도 송달이 이루어질 수 있어 가족에게 직접적인 노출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사건의 민감한 성격상 통지서가 가족에게 도달하는 것은 큰 불이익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변호사를 선임해 송달 대리권을 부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모든 문서를 무조건적으로 변호사가 대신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며 본인에게 직접 송달되는 서류도 존재하므로 사전에 변호사와 충분히 협의해 전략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또한 변호사 명의로 수령한 문서가 적법하게 처리되도록 하기 위해서는 위임장을 작성하고 사건 진행 단계별 절차를 숙지해야 하며 이를 통해 가족 노출 위험을 최소화하고 사건 방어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